박아람, 넌 할 수 있어. 네가 캐리할 생각을 해. 팀이 아무리 못해도 네가 멱살 잡고 캐리할 생각을 하라고. 마스터 간 비결이 궁금하면 혜튜브 구독. 오케이, 이쪽 팀 라인 꼬였고 나이스. 심지어 오십 아이디 쉽게 포기하는 놈. 좋아. 이번 판에 집중할게요. 말 없이. 하, 지금 컴퓨터 고장으로 인해 모니터가 한 개라서 소통을 잘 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.
보린짱님 추천 감사합니다.
허, 와드였어? 이야? 이게 안 맞네.
신속하게.
딱 적팀이 어디로 구르고 어디로 움직이는지 삼 초 동안 분석을 한 뒤 정확히 맞춘다. 실수? 씨에스 여덟 개 앞서고 있고. 어? 나이스. 아, 나 진짜 너무 잘해. 나 어떻게 내 자신이 무섭다. 아,
아라미 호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한 개 감사합니다.
나이스 큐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.
짱 좋아, 짱 좋아, 짱 좋아. 나이스. 아, 강등 면했다. 애들 분위기 보니까 나이스. 좋았다, 얘들아. 웬일이야, 초반부터. 좋아!
이 판 이기면 레넥톤, 앨리스, 너네 둘은 특별히 내가 포상으로 한 번씩 뽀뽀해줄게.
이 뭔 개소리야!
아, 벽궁 하려고 개지랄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
더블 킬.
이거 내가 밀 수 있을까? 자기야?
호헌이라는님 추천 감사합니다.
뽀니 안녕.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다! 아, 룰루 진짜. 왜 그래, 룰루.
아라미의 하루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하루님 안녕하세요. 아, 나 궁이 조금 아쉬웠다. 아, 더 옆으로 가서 내가 밀어줬어야 카이, 카이사가 풀 안 빠졌을 텐데. 아쉬웠다. 마스터 가는 비결 첫 번째. 어? 어?
학살 중입니다.
베인이 왜 저러지? 어? 베인이 이상하네? 나이스요, 카이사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스터 가는 비결 첫 번째. 자기 자신이 잘못했던 것을 피드백을 바로바로 하고 다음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는다. 아, 좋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회오리 풀충전은 뽀록이에요, 사실. 쓰레쉬 그랩 같은 경우도 예측 그랩이잖아. 회오리도 예측이어가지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못 맞추는 경우가 더 많아요. 어쩌다가 한번 얻어 걸리면은 그게 딱 킬각으로 이어지는 거고, 높은 티어 가면은 그런 행동 잘 하면 안 돼. 왜냐면은 회오리 빠졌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. 이렇게 라인전에서 압박하고 있을 때에는 그런 식으로 킬각을 많이 봐도 좋지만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야, 대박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라미 풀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한 개 고마워.
우유의 시리얼님 질문 탐레이팅이 어디신가요?
탐레팅. 솔직히 점수버그로 올린 거는 육백칠십 점이고요. 점수버그 없었을 때 프리시즌에는 오백구십일 점. 저는 어디 가서 막 그 탐내 자랑할 때 그 시즌 초에 점수버그로 올린 거 자랑 못하겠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<laughs> 나 이런 질문 제일 얄미워. 어떤 아이템 좋아요? 요즘 아직도 그 챔프 할만해요? 이거 질문 꼭 지고 있을 때 저런 질문하면은 진짜 얄밉던데. 악의가 없어 보여가지고 더 얄미워.
포탑을
저런 질문이. 템 질문, 챔프 질문, 뭐 할만해요? 뭐 좋아요? 이렇게 진짜 착하게 물어보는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엠엠알 버그가 프리시즌에 점수 높았던 사람은 거의 다 걸렸던 거 맞는데 막 다이아 이, 삼에 있던 사람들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라미의 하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걸려가지고 그게 좀 부작용이 컸지.
아라미 풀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너 지금 그템 사서 지는데 그템 가는 거 최선인 거 맞아요 키키키요.
아, 맞아. 그게 약간 속마음에 내포돼 있을 수도 있고, 두 번째 케이스는 진짜 비꼬는 거 없이 순수한 질문일 수도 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 빅토르 또 입년다.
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못하는 아트 특징이 시작템 도란검이래. 졸라 웃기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라미 풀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 승 시작 스무스.
좋구요. 아, 근데 점수 버그가 근데 그게 아마 한 달 정도 점수 버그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, 그 다음부터는 이 점 주고 십 몇 점씩 떨어졌었거든요. 그게 점수 버그 그 소프트하게 그 정상화 시킨다고 승리 시에 막 사 점, 삼 점 주고 막 그랬었어. 한 달 동안. 게임 백 판 정도 할 때까지. 근데도 그걸로도 답이 없고 자꾸 그 시즌 모드 박는 사람들 때문에 결국에는 영 점으로 초기화를 했지. 초기화는 되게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.